반갑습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고 앞으로는 어떤 가능성이 있으며 우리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런 질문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알아가 보시죠. 현재 테슬라는 판매량과 에너지 저장 배치에서 기록을 세우고 있지만 동시에 이익률이 내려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미래 사업의 실현 시점이 모호하다는 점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고민거리인 상황입니다. 이번 3분기 매출도 전년 대비 12% 이상 올라갔고 차량 인도량도 전년 대비 7% 이상 상승했으며 또 자유현금 흐름도 증가한 상황인데요. 이런 수치는 수요가 살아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수치 뒤에 숨어있는 디테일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좋은 수치 뒤에는 역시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매출은 늘었지만 영업이익률이 전년 대비 낮아졌다는 분석이 있어요. 원가 상승, 경쟁 심화, 보조금 만료 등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역별 차이도 한몫하고 있죠. 미국에서는 수요가 견조하지만 유럽이나 중국 일부 지역에서는 판매 성장 둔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많이 팔린다랑 돈이 많이 번다가 동일하진 않다는 뜻인데 여기서 테슬라가 강조하는 부분은 FSD, 로보택시, AI 칩 생산, 에너지 서비스 확대 등이 있겠죠. 만약 이들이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 모빌리티 AI 기업으로 재평가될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아직 가능성 단계인데요. 상용화 시점이 언제일지, 수익이 언제 나올지, 그 과정에서 리스크가 얼마나 올지 불확실성은 높은 상황입니다. 다만 테슬라는 자율주행 칩을 직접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이 미래 사업은 가능성의 문턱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시장에서는 의견이 크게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테슬라가 앞으로 몇 년 내에 큰 돈을 벌 것이라고 보여주고 아주 낙관적입니다. 반면 다른 전문가는 valuation이 이미 높아서 리스크가 크다고 경고하고 있죠. 유튜브 같은 공간에서는 감정적, 극단적 의견이 잘 확산됩니다. 대박난다는 콘텐츠는 조회수가 매우 높고 곧 망한다는 콘텐츠도 반응을 얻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걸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여론에 휩쓸려 충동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할 때 유튜브 검색, SNS, 그리고 지인들에게서 정보를 얻습니다. 하지만 그 정보가 정말 믿을 만한 정보일까요? 투자는 종목을 선택하고 타이밍을 잡아서 수익을 내는 확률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의 근거가 많아질수록 확률이 높아지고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낮아지죠. 그래서 잠시 오늘 영상에서는 그 확률을 높이는 머리를 이식해드릴 예정인데 조금만 더 집중해주시면 앞으로 투자함에 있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이전 영상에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때라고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마침 미국 주식과 가상화폐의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한 우리는 앞으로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유튜버, 인플루언서의 그럴듯한 말들을 믿으시나요? 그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 물론 좋죠. 구독자와 팔로워가 늘어날 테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정말 그들이 전문가일까요? 물론 자료 조사를 더 많이 할 테니 평균보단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문가는 방구석 컴퓨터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미국 월스트리트에 있죠. 그럼 이제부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정보들만 쏙쏙 빼와서 객관적인 시각에서 공유드려 볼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데이터 분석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4가지 데이터만 추출할 수 있다면 여러분도 월스트리트 전문가들과 같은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핵심 데이터는 내부자 매수 동향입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면 좋습니다. 최근 CEO나 CFO와 같은 임원들이 자기 회사 주식을 사고 있는가? 내부자가 자기 돈으로 사는 건 미래 실적 자신감의 신호인데요. 특히 대량 반복 매수는 강력한 긍정 신호죠. 회사의 미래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자기 돈을 거는 거잖아요. 워렌 버핏이 말했습니다. 내부자들이 사는 이유는 한 가지뿐이다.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다. 두 번째 핵심 데이터는 애널리스트 목표가 상향 종목을 찾는 겁니다. 최근 월가에서 목표 주가를 올린 종목은 무엇인가? 전문가들이 회사 가치를 더 높게 본다는 뜻인데요. 이건 단기 모멘텀이나 심리를 동시에 자극하는 엄청난 요소예요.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애널리스트들이 목표가를 바꾸는 건 그냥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세 번째 핵심 데이터는 ETF 거래량과 자금 유입의 순위입니다. 이번 주 어떤 섹터 ETF에 돈이 가장 많이 들어왔나를 보는 건데, 섹터별 돈의 흐름을 보면 시장 주도 업종이 바로 보입니다. 돈이 몰리는 곳이 시장이 믿는 방향이에요. 개별 주식은 속일 수 있어도 수십억 달러가 움직이는 ETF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유동성입니다. 미국의 유동성, 즉 M2 통화량이나 역레포 잔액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 유동성이 늘면 위험자산에 돈이 잘 들어오고 줄어들면 투자 위축이 옵니다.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연료 같은 개념이 되는 거예요. 내부자가 자기 주식을 사고 전문가가 목표가를 올리고 돈이 한 섹터에 몰리고 시장 유동성까지 늘어나고 있다? 이건 그냥 돈이 몰리는 자리입니다. 단순히 감으로 투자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린 이렇게 객관적인 근거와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좋다고 해서 그냥 막 투자하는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 아닐까요? 생각보다 너무 많은 것들을 알아봐야 해서 아마 하나하나 찾아보시는 분들은 극히 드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AI로 실제로 아주 쉽고 빠르게 분석해 볼 건데 첫 번째 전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내부자 매수 동향을 분석하는 건데 조금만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회사의 CEO라면 회사의 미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그 CEO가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대량으로 사고 있다면 이건 그냥 신호가 아니라 강력한 확신의 표현이에요. 미국에서는 SEC 규정에 따라 모든 내부자 거래가 공개됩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가 워낙 방대해서 일반인이 분석하기엔 어렵고 또 많이 귀찮죠. 하지만 이제는 AI가 이 모든 걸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줍니다. 2022년 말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가 2년 만에 처음으로 자사주를 매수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 이후 메타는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내부자들은 분기 실적 발표 전 일정 기간 동안 매매가 금지됩니다. 하지만 그 금지 기간이 끝나자마자 매수한다면 이건 다음 분기 실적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의미하는 거죠. 그럼 제가 실제로 AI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정말 흥미로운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임원들의 매수 방식과 패턴을 보면 신규 진입 케이스와 일정 가격 이하에서 반복적인 대량 매수 패턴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된 종목은 헬스케어와 바이오테크 종목이네요. 이런 기업들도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매수가 아니라 패턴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주식을 안 하던 CFO가 갑자기 대량 매수를 시작했다면 이건 회사 내부에 우리가 모르는 큰 변화가 있다는 신호일 수가 있죠. 헬스케어와 바이오 섹터에서 공격적인 대량 매수가 발생하고 있고 테크와 IT 종목도 대량 반복 매수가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금융, 리츠, 부동산도 앞으로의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신규 매수가 늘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놓치면 아쉬운 좋은 신호로 보여지는데 하지만 내부자 거래 분석에도 한계가 있어요. 내부자들도 때로는 잘못 판단할 수 있고 매수 이유가 투자 목적이 아닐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른 지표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지표를 살펴볼게요. 우리의 두 번째 무기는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 변화를 추적하는 거예요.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신중합니다. 그들이 목표가를 바꾸는 건 그냥 기분에 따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의 애널리스트가 목표가를 올린다는 건 그 뒤에 수십 시간의 분석과 경영진들과의 미팅, 그리고 회사의 펀더멘탈 변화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연속적인 상향입니다. 한 애널리스트가 목표가를 올리면 다른 애널리스트들도 따라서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때가 바로 기회가 되죠. 2023년 초 엔비디아를 기억해보세요. AI 붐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애널리스트들은 목표가를 연쇄적으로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 신호를 읽은 투자자들은 큰 수익을 얻었었죠. 그럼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정말 흥미로운 결과들이 보이네요. 엔비디아에 대해 여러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를 올렸습니다. 상향 이유를 보면 AI 인프라 수요와 미국 정부의 수출 허용 때문이었는데 기술주가 아닌 월마트도 3명의 애널리스트가 평균 14% 이상의 상승 여력을 보고 있다는 점을 주목하면 좋겠는데 여전히 목표가와 현재가의 괴리가 너무 클 때는 과도한 낙관 때문에 오히려 위험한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술주에서는 AI 관련 기업들의 목표가 상향이 두드러져요.
소비 리테일 같은 경우는 공급망, 관세 이슈 극복이 있고 금융주는 성장 지속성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요 기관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골드만삭스는 AI, IT, 헬스케어 등 대형주에 집중하고 있고 모건스탠리는 은행, 리테일, 리츠 등을 신중하게 상향 조절했습니다. JP모건은 금융, 테크, 소비 대기업 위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네요. 그리고 이 내용을 파악할 때 목표가 하향 조정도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신호예요. 성장성이 둔화되는 경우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은 목표가 하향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3명 이상이 동시에 목표가를 올린 종목을 주목하고 상승 여력이 15% 이상인 종목을 선별, 해당 섹터의 펀더멘탈 개선 여부를 확인한 다음 목표가를 올린 애널리스트들의 과거 정확도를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다른 지표들과의 일치성까지 확인하면 애널리스트 목표가를 활용한 투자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죠. 또 세 번째 비밀은 ETF 자금 흐름을 읽는 거예요. ETF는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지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개별 주식은 속일 수 있어도 수십억 달러가 움직이는 ETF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어요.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섹터에 베팅하고 있는지, 또 어떤 테마가 뜨고 있는지, 심지어 지정학적 리스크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까지도 모든 게 ETF 흐름에 나타납니다. ETF 자금 흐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선행성이에요. 주가가 움직이기 전에 먼저 자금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힌트죠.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2주 전 이미 에너지와 방위산업 ETF의 자금이 몰리고 있었어요. 뉴스보다 돈의 흐름이 더 빨랐던 거죠. 여기서도 재미있는 패턴이 보이네요. SP500 관련 지수와 나스닥 종합지수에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고 있어요. 순자금 유입이 가장 많은 ETF를 살펴보면 대형주, 성장혁신주, 장기채, 그리고 실물자산, 원자재에 돈이 몰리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고 있는 ETF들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 인플레 경제감에 장기 채권에서도 일부 유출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테마의 변화를 보면 AI 관련 ETF들이 압도적인 자금 유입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바이오테크, 신흥국 ETF들은 유출이 발생하고 있네요. 이렇게 글로벌 투자 심리도 어떤지 ETF 흐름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ETF 흐름을 활용한 투자 전략을 위해선 자금 유입이 급증하는 섹터 ETF의 주요 구성 종목을 또 분석하고 섹터 로테이션 초기 신호를 포착해서 선제 대응하는 것. 그리고 테마 ETF 흐름으로 새로운 투자 트렌드를 발굴하고 지역별 ETF 흐름으로 글로벌 리스크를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또 거래 급증은 ETF로 단기 변동성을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다만 ETF 흐름을 분석할 때는 단기 흐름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최소 2주에서 3주의 트렌드를 파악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분배금 지급일이나 rebalancing 등 날짜들의 기술적인 요인도 고려해봐야 돼요. 또 ETF 규모가 너무 작으면 소수의 거래로도 흐름이 왜곡될 수가 있어요. 이제 마지막 무기는 유동성입니다.
유동성이란 간단히 말해서 시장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이에요. 유동성이 주가보다 먼저 변합니다. 2020년 코로나 때 연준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하자마자 2년간의 상승 랠리가 시작됐죠. 반대로 2022년에는 테이퍼링 암시만으로도 성장주들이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이런 변화를 파악하기 위해서 또 질문을 넣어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어요. M2 통화량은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 현 수준은 역사적 고점보다도 소폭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역레포 잔액을 보면 더 흥미로운 패턴이 보여요. 역레포는 시장에 있어 잉여 자금을 연준에서 흡수하기 위해 사용하는 단기 금융수단입니다. 이렇게 역레포 잔액이 크게 줄면 일반적으로 위험자산 선호가 증가해서 주식시장의 상승 요인으로 해석됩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1조 8천억 달러 이상에서 6천억 달러대까지 빠르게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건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신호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의 강세는 수출 기업들에게는 부정적이지만 매수 기업들에게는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현재 상황을 종합해보면 유동성 환경은 좋지만 신중한 낙관 구간으로 전환되고 있는데요. 대형 성장주, 테크주, 방위주 위주의 강세가 지속되고 있고 중소형 가치주와 신흥국들은 선별해서 접근해야겠습니다. 하지만 신용 리스크와 단기 충격을 대비해서 위험관리와 포트폴리오 분산이 필요하겠네요. 정리된 해석을 보면 주식시장은 재상승 여력이 있지만 인플레이션 리스크와 단기 변동성 확대, 또 신용 리스크들에 여전히 유의해야 할 변수로 남아있음을 볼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상관관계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이 비트코인을 이제 위험자산 중 한 종류로 보기 시작했다는 거죠. 다시 말해 투자자들이 경제가 좋아질 것 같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다라고 느낄 때 비트코인과 기술주를 함께 매수한다는 뜻입니다. 우린 암호화폐 조정 속에서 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 분위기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시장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시장 타이밍은 세 가지 지표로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VIX 지수는 시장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30 이상이면 극도로 불안한 상태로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고 15에서 25 사이는 정상 범위, 12 이하는 조정을 대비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 되죠. 현재 지수는 15.57로 정상 범위 내에 있네요. 다음은 상승 하락의 종목 비율입니다. 오늘 오른 종목이 더 많은지 내린 종목이 더 많은지를 보는 건데, 상승 종목이 더 많다면 시장에 힘이 있다는 뜻이고 하락 종목이 더 많다면 시장이 약하거나 조정 신호로 볼 수 있죠. 지금은 이렇게 조정 신호를 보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2주 신고가, 신저가 종목 수입니다. 핀비즈에 들어가 보시면 오늘 52주 신고가 종목의 수와 52주 신저가 종목의 수를 볼 수가 있는데요. 시장에서 진짜 강한 종목이 많은지 약한 종목이 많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신고가 종목이 많다면 강세 신호, 신저가 종목이 많다면 약세 신호를 보여주죠. 그리고 그룹에 들어가 보면 하루, 일주일, 한 달, 세 달 이런 식으로 기간별로 어떤 섹터가 가장 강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확인하는 것도 귀찮다면 그냥 AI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정리해볼게요. VIX 지수는 시장의 공포와 안정을 확인하고 상승 하락 종목 비율은 시장의 힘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52주 신고가, 신저가 종목의 수는 진짜 강한 종목과 약한 종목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세 가지만 봐도 시장 전체 분위기를 한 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내부자 매수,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 ETF의 자금, 유동성 같은 데이터까지 결합하면 월스트리트 전문가 수준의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가 있죠. 이제 이 다섯 가지 전략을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하는지 말씀드릴게요. 가장 강력한 신호는 다섯 가지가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릴 때예요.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를 보면 CFO가 대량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 애널리스트의 목표가도 여러 기관에서 상향하고 있습니다. 기술주 ETF로 자금도 유입되고 있죠. 그리고 유동성 환경도 아주 긍정적인데요. 시장 분위기는 VIX 지수는 안정되고 있고 상승 종목이 우세하며 신고가 종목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바로 이런 경우가 확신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다섯 가지 지표가 모두 부정적인 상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다른 투자자분들보다 훨씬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보며 따라해보셔도 되고 이게 너무 어렵다면 아주 쉽게 이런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는 핵심 키워드를 알려드릴게요. 이 키워드는 바로 GPT에게 입력만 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됩니다. 정말 투자로 높은 성공을 하고 싶은 분들은 현재 화면에 보이는 010-3964-8741, 010-3964-8741 번호로 키워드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채널 구독자에 한해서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분석 방법을 공유해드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못지않은 투자자로 분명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투자에 앞서 돈을 벌고 싶다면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데이터에 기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세요. 하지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떤 방법도 100% 완벽하지는 않죠. 항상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분산 투자의 포트폴리오 구성 원칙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중요한 건 투자의 타이밍이죠. 타이밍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 더 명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드리면 좋을까 찾아보다가 광고는 아니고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010-3964-8741 이 번호로 태블릿이라고 보내주시면 태블릿 또는 워치를 드리고 있는데, 기술적 분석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차트 분석 무료 교육 이벤트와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비밀 정보 분석 방법까지 공유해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